SON-꾸티, 토트넘의 공격과 수비의 핵심, 우정의 상징. 토트넘 핫스퍼는 2023에 2024 프리미어리그 시즌에서 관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풀럼을 이기며 연이은 승리를 거두어 토트넘은 아스널과 함께 23점으로 리그 선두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득점 능력뿐만 아니라 그들의 톱스타인 손흥민과 크리스찬 로메로, 로마로로 불림 사이의 우정도 주목할 만합니다. 손흥민은 이 시즌 토트넘의 성공의 중심입니다. 풀럼과의 경기에서 득점과 어시스트로 승리에 기여하여 팀의 연승 행진을 이끌었습니다. 손흥민은 팀의 주장끼리 별 차이 없이 활약하며 프리미어리그에서 주목받고 있는 선수 중 하나로 그의 골 결정 능력이 두드러집니다. 풀럼전에서의 골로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경력에서 110골을 돌파했습니다. 그로서는 라이언 기그스와 에밀 헤스키를 넘어서며 프리미어리그 역사에서 골을 가장 많이 넣은 선수 24명 중 하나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의 역량은 그라운드에서뿐만 아니라 리더십에서도 드러납니다. 토트넘의 주목할 신인 제임스 메디슨은 손흥민과 공격 라인에서 훌륭하게 협업하고 있습니다. 메디슨은 토트넘 공격을 이끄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그의 역량은 손흥민, 파페 사르와 함께 한 공격 라인을 강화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 우승 후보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공격뿐만이 아니라 수비 또한 토트넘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팀의 부주장인 크리스찬 로메로, 로마로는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는 팀의 골문을 지키는 역할을 훌륭하게 수행하며 높은 수준의 헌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손흥민과 크리스찬 로메로 사이의 친분 관계입니다. 풀럼과의 경기에서 로메로가 손흥민의 머리에 공을 박았지만 그들은 그 뒤에 미소 지으며 기분 좋게 농담하였습니다. 이것은 그들 사이의 특별한 관계와 친분을 보여주며 팀 내에서 두 선수 간의 긴밀한 우정을 확인시켜줍니다. 크리스찬 로메로는 부상당한 손흥민을 달래기 위해 그를 안아주는 장면도 있었습니다. 이런 우정은 팀 분위기를 상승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토트넘을 프리미어리그 선두로 이끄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SON-꾸티, 이 친분은 수비와 공격을 완벽하게 조화시키는 데 불충분하다. 이것은 토트넘의 성공과 팬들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손흥민은 공격을 주도하며 메디슨과 사르 등을 통해 이를 보조하고 있으며 크리스찬 로메로는 수비에서 안정을 제공합니다. 토트넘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오랜 시간 만에 대형 트로피를 획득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이고 있습니다.